The creator who charged us forward believing in paradise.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비트리의 정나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가면라이더 제로원 극장판 리얼타임에서 등장했던 악역 가면라이더 에덴이 사용하는 에덴 드라이버 유닛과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 세트입니다. 자, 우선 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본 영상과 채널은 만 15세 및 청소년을 대상으로 취미 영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어린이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박스아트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제 박스아트를 살펴보시면은 에덴의 모습과 함께 에덴 드라이버 그리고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의 모습이 보이고요. 이제 극장판의 로고와 반다이 토이 로고, 그리고 여기에는 자그마하게 경고문이 하나 있습니다. DX 제로원 드라이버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이거는 이제 따로 구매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왼편을 보시면은 에덴의 모습과 함께 드라이버 유닛과 프로그라이즈 키가 보이고요. 오른편으로 돌리면은 루시퍼의 모습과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 에덴 드라이버 유닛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윗면을 보면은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가 열려있는 모습과 구성품이 나와 있고요. 구성품은 드라이버 유닛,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 그리고 사용 설명서 총 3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돌려주시면은 가면라이더 루시퍼의 모습과 에덴 드라이버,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물건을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구성품이고요. 구성품은 설명서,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 그리고 요거 에덴 드라이버 유닛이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대사가 들어있으니까 제가 나중에 확인하고 대단한 내용 없으니까 그냥 패스할게요. 자, 그러면은 물건을 살펴볼게요. 먼저 드라이버 유닛. 이제 제로원 드라이버의 설정 자체가 제로원, 즉 이제 히든 인텔리전스의 사장만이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변신 벨트로 등장을 하였으나 상당히 많은 드라이버 유닛을 사용해서 많은 베리에이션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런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설정에는 다른 뭔가가 숨겨져 있는 건지 생각이 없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에덴도 드라이버가 제로원 드라이버라서 이렇게 유닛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유닛은 전체적으로 메탈릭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 클리어 파츠로 안에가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면에는 트리거가 달려있는데 아마 요 뒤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제로원 드라이버의 authorize 기능을 켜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뒷면에 보면은 뭐 안에는 다 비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제로원 드라이버와 연결시킬 수 있는 홈들이 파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를 살펴볼게요. 이제 에덴 프로그라이즈 키도 저번에 보여드렸던 헬라이징 포퍼 프로그라이즈 키와 동일하게 위에는 아무런 이름과 어빌리티가 나와 있지 않고요. 이제 생긴 거는 오히려 이제 아크원 쪽이랑 더 가까운 것 같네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열리는 것도 동일합니다. 열리면 이렇게 안에는 기계 형태로 된 사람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클리어 파츠를 깨끗하게 사용해서 상당히 이쁘고 퀄리티 좋은 물건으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뒷면은 동일하게 배터리 홈과 절연지 스피커가 나와 있고요. 윗면은 트리거 하나, 요렇게가 전부입니다. 그러면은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의 음성이 기본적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 이후에 누르는 음성들은 이제 배우분의 대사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사는 뒤에 가서 들어보고 모드 체인지를 해볼게요. 이제 이 에덴 드라이버는 이제 두 명의 가면 라이더로 변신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에덴, 두 번째는 루시퍼입니다. 이제 루시퍼로 변신하는 방법은 위에 있는 트리거를 꾹 눌러주시면 된다고 해요. 네, 이렇게 에덴 드라이버라는 음성과 함께 모드 체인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볼게요. 이렇게 음성이 변화한 모습을 들어볼 수가 있어요. 뭐 에덴이었던 부분은 루시퍼로, Eden's Ability였던 거는 이제 뭐 다른 음성으로 싱크넷 어빌리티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아쉽게도 루시퍼 배우분의 대사는 수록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기동음만 무한반복 재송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모드 체인지를 해주시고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에덴 드라이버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그럼 바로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변신을 하는 방법은 위에 있는 트리거를 눌러서 대기 음성이 나오면은 기동음을 눌러 펼쳐진 후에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냥 제로투 변신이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바로 변신해보죠.
The creator who charged us forward believing in paradise.
이렇게 변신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필살기도 사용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필살기도 써봤고요. 뭐 이외에는 솔직하게 할 게 없기 때문에 이제 라이징 호퍼를 사용해가지고 테라 임팩트까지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테라 임팩트까지 사용해 봤습니다. 이제 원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스캔하는 부분이 요거에 닿지 않아서 되게 스무스하게 스캔이 됐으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 에덴 드라이브 유닛이 상당히 많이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라서 이게 스캔이 잘 안되고 약간 비틀어서 그냥 갖다 대는 느낌으로 갖다 대야 스캔이 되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그리고 이제 뭐 할 수 있는 건 전부 했기 때문에 빼서 대사를 들어보고 루시퍼 모드로 변형해서 변신해보고 필살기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드라이버는 치워줄게요. 이제 대사를 듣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위에 있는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기동음, ability, 그 다음부터 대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Eden's ability.
神が6日で世界を創造したのなら、私は60分でそれを破壊し、楽園を創造する。
さあ、世界をかけた戦いを始めよう。私は S、楽園ガーディアの創造主にして人類を導く存在だ。カウントダウンがゼロになったその時に。さあ始めよう。楽園ガーディア創造の儀式を。本日正午、世界滅亡の儀を開始する。祈り続けろ、世界の滅亡を。お前たちの祈りが世界を滅ぼす力となった。今見せてやる。変身。無駄だ。私に死という概念はない。楽園の完成までもうすぐだ。これで儀式は完了だ。世界を滅ぼす。そのキーを人間の体で使うのは不可能だ。死ぬつもりか。俺はあいつを救えなかった。お前らみたいに醜い悪意を垂れ流す奴らが悪を生み出し、茜の命を奪った。お前らを茜の世界に行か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
Eden's ability.
네, 이렇게 총 21가지의 음성을 들어봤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19가지의 음성이고 21는 또 한 번 기동음과 어빌리티의 음성인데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어요. 설명서를 좀 더 알아봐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대사를 전부 들어봤고 바로 루시퍼 모드로 변형해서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루시퍼 모드로 전환. 자, 루시퍼 모드로 전환했겠다. 드라이버도 준비됐겠다. 바로 변신해볼게요.
The creator who charges forward believing in paradise.
네, 이렇게 변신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엄청 달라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두 가지가 가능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약간 그런 식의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필살기도 사용해 볼게요.
네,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물론 이제 S 다음에 갑자기 루시퍼로 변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장착해서 변신한 거가 많이 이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분도 나름 대사를 쳤기 때문에 대사 한 세네 개, 그러니까 적으면 3개, 많으면 그래도 5개까지는 넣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대사가 하나도 없었다는 점, 이거는 좀 많이 아쉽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테라 필살기 한번 사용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 돼요. 되게 불편해요. 스킵하겠습니다. <laughs> 안 되네요. 진짜 불편해요. 네, 요 부분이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그러면은 변신을 해제해 주시고, 자, 물론 나쁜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아쉬운 제품이기도 하지만 제로원 드라이버 자체랑 그렇게 크게 어울리지도 않고, 아싸리 요거 자체에도 인식핀을 달아가지고 여기서 꼈을 때 에덴 드라이버라든지 요런 음성이 나왔으면 또 모르겠으나 기본적인 다 제로원 드라이버예요. 그냥 모든 거를 키에 의존해버리는 그런 식의 제품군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아마 그 이후엔 또 어떻게 될지 아직도 남은 V시네마들 때문에 많이 불안해지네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이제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족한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눈에 보이시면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그 의견 최대한 확인해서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는 게 이제 제 영상의 대부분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보고 계세요. 구독 누르는 거 돈 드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커뮤니티를 <laughs> 사용해서 여러분들과 좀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